무섭지, 루이야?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밖에 바람이 엄청 불어. 무섭지? 어, 무서워. 밖에 바람 부는 거 봐. 무섭지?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우리 로미, 로미. 밖에 바람 부는 거 봐. 어, 무서워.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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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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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섭지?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바람 부는 거 봐. 바람 부는 거 봐. 무섭지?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 알았지? 얌얌 먹고 있어. 몽몽이도 엄마 얌얌 먹고 올게. 알겠지, 몽몽아? 몽몽아? 엄마 얌얌 먹고 올게.
엄마 금방.
<laughs> 루이 참외 먹었어? 루이야, 참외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루이, 참외 먹었어요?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루이 놀고 있어. 알았지? 엄마 금방 올게. 엄마 얌얌 먹고 금방 올게, 루이야. <laughs> 다정아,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 다정이. 다정아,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 김다정, 다정이. <laughs> 귀여워. 다정아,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 다정이. <laughs> 로미야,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 장난감 뜯고 있어. 로미야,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
언니 참외 씻어주면 안 될까?
왜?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루미 놀고 있어요.
근데 왜?
어, 놀고 있을 거야? 알았어.
루야, 엄마 갔다 올게. 놀고 있어.
그래.
루야, 거북이 사올게, 거북이. 거북이 사올게, 루.
루야, 엄마 갔다 올게.
엄마 갔다 올게, 루야.
어, 거북, 거북이 사올게.
엄마 금방 올게, 루야. 엄마 갔다 올게.
잘하고 와.
고마워. 엄마 금방 올게.
갔다 올게. 놀고 있어.
응.
엄마 얌얌 먹고 올게. 놀고 있어.